DB입니다. 정창영 스크린을 받고 도움을 받았습니다. 자, 엘보 지역, 어우, 득점이 됐습니다.
네, 정창영 선수가 비시즌 때 상당히 성실하게 운동을 연습을 했었고 지금 계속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예. 3대2 outnumber 오른쪽 그리고 코너까지 갔습니다. 정창영의 패스, 송교창 레이업 득점, 속공 득점. 또 배강률로 나갑니다. 자, 튕겨나오면서 리바운드 잡지 못했습니다.
짧았죠.
네. 자, 결국에는 이런 파울 하나가 결국 또 자유투로 이어지거든요. 돌아서면서 돌아 들어갑니다. 공을 뺏겼고요. 하지만 살려냈습니다. 하지만 공은 뒤로 갑니다. 지금 공을 뺏긴 이후에 네.
비디오 판독을 실시하겠습니다.
자, 공을 뺏긴 이후에 팔을 좀 썼던 녹스였습니다.